생리컵 입문자를 위한 루나컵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제이컵, 오이사, 티읕 등 다양한 브랜드의 생리컵을 자세히 비교했습니다. 생리컵 선택에 도움이 되도록 각 제품의 특징을 꼼꼼하게 다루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제이컵 JCUP 생리컵. 약국에서 만나는 퓨어한 여성 건강템. 지금 사십칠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. 루나컵 검색하고 비교해봐도 후회 없을 거예요. 부드럽고 편안한 착용감으로 생리기간을 더욱 산뜻하게. 사 위입니다. 루나컵 링 라지로 편안하고 안전한 첫 경험을 시작하세요. 대형 사이즈로 넉넉하게 십 퍼센트 할인된 삼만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삼만 팔천 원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으로 구매하고 여성 건강을 위한 현명한 선택을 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오이사 벨 고리형 생리컵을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의료 등급 실리콘 백 퍼센트로 안전하고 중형 사이즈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루나컵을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티읕 생리컵 소형으로 더욱 편안한 그날을 루나컵 검색으로 만나는 특별한 혜택 십팔 퍼센트 할인된 삼만 천삼백육십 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착용감으로 활동성을 높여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루나컵 쇼티 라지 두 개. 편안한 그날을 위한 선택. 이십오 밀리리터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자신감 넘치는 하루를 만